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라자. 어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예, 예, 대장. 후방 지원 대기 중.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갑니다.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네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예. 예, 대장님. 마음대로 하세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비열한 놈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예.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출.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불 붙었어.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아, 지루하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네. 아이씨고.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관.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동 중이요. 내게 맡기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좋소. 항로 설정. 음? 좋소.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셨소. 연결됐소.
네. 에이, 깜짝이야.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아, 그렇소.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소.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뭔 일 있어요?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명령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가자. 에이, 깜짝이야.
유령 작전 개시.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야, 야근.
무엇을 원하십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를 마쳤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명령을 수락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출동 가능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전 시스템 이상 무.
누가 호출하셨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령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엇을 원하십니까? 확인.
핵미사일이 준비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예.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확인. 즉시 실행.
연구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수행.
가족 지원 가능하시죠? 기다렸습니다.
즉각 실행.
확실히 끝내죠.
문제 없습니다.
명령 대기 중.
예, 예.
시스템 이상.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오르가 왔다. 그렇죠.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알겠습니다. 유령 채널 이상무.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누가 호출하셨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함정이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대기 중.
연결됐소.
업그레이드 완료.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함정이다.
핵미사일 장전 완료.
밤까마귀 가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연결.
시스템 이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움직여 주십시오.
유령 작전 개시.
출동 가능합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함정이다.
네.
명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유령 작전 개시.
전장 상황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임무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안 좋은 일인가요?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밤까마귀 가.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유령 작전 개시.
시작하지요.
잘 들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대기 중. 이제 눈에 보이는 게 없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말라버렸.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맡겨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라저.
명령을 내리십시오.
적과 마주쳤습니다.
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네.
명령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거기엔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를 마쳤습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누가 호출하셨소?
그렇죠. 기다렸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네. 라자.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출동 가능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시스템 이상 임무 전장 상황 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갑니다. 네. 그렇게 하죠. 뭔 일 있어요?
밤까마귀 가동.
예.
명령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엇을 원하십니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전진.
출동 가능합니다. 시작합니다. 시스템 이상. 전장 상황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실시. 명령을 내리십시오.
자, 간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무엇을 원하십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예, 대, 뭔 일 있어요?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시스템 이상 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그 유령 작전 개시.
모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밤까마귀 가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유령 작전 개시.
발바닥에 불나도록. 그렇죠.
함정이다.
베스핀 간헐천이 말라버렸습니다. 핵미사일 장전 완료.
무엇을 원하십니까? 전장 상황 검색 중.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함정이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연결됐지.
전진. 안개속 유령처럼.
그 광물지대의 광물
이 지역에서 내가 왔다.
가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맡겨주십시오.
말씀 잘 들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이 지역에서 내가 왔다.
가고 있습니다. 전진 대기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